신캐 센스가 왜 역대급 똥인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속입니다. 공격팀에서 일속이 가지는 불이익이 좀 크죠. 아무래도 다른 공격팀 캐릭터에 비해서 장점이 크게 없다. 하지만 이거는 괜찮아요. 왜냐? 다른 게 확연하게 좋으면 되니까. 첫 번째로 가서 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피오에프라는 총은 방어팀에 있는 총들보다 구려요. 딱히 큰 장점이 있지 않아. 방어팀이랑 싸웠을 때. 특히 방어팀이 일속이 많고 쓰리 아머가 많다는 것까지 감안하면은. 그리고 총기 반동이 그지 같아요. 쓰레기총이에요. 이건 희대의 쓰레기총이에요. 이거 못 쓰는 총입니다. 배열이 이 점 오 배열까지 달리지만 이건 똥이에요. 반동 패턴이 뭐 예전은 벅 십팔처럼 그냥, 그냥 위로만 튀는 것만 괜찮거든요. 근데 이거는 동그랗게 튀어가지고 반동이 좌우 반동도 무시 못할 정도로 있어가지고 이게 머리 맞추기 진짜 애매해요, 총이. 여기서 제가 한마디를 하자면은 레식에서 좋은 총의 기준은 레식은 머리를 스치기만 하면 돼요. 달에 있는 사람이 레식 세계관에서는 한 발만 머리를 스쳐도 죽는 그런 게임이잖아요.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사력이랑 반동이 없어야 돼요. 그 두 개가 확보가 되면은 그 총은 굉장히 괜찮은 총이 됩니다. 근데 얘는 연사력도 구리고 반동도 구려요. 그래서 아무리 오십 발이어도 pre-fire를 갈기는 의미가 없어요. 왜냐? 반동이 오십 발까지 가면은 훨씬 더 심해지기 때문에 이 오십 발은 의미가 없는 오십 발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이 총은 유비소프트가 핀카, 조피아 등등 엘엠지를 너프하기 전에 한번 엘엠지를 이렇게 극한으로 줄이면 어떻게 될까를 실험해보고자 낸 총인 것 같아요. 근데 열받는 부분 포인트 일! 왜 그거를 신캐 그리고 일속한테 줬냐 이거지. 이거를 실험할 거면은 테스업에서 실험을 하던가 다른 캐릭터로 실험을 하던가. 두 번째로는 사일칠 총이에요. 이 사일칠 총이 괜찮아요. 저는 굉장히 좋은 총이라고 생각하고 디엠알 중엔 상타치예요. 근데 얘한테 줄 총은 아니에요. 디엠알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다른 것들이 괜찮게 잘 자리 잡은 캐릭터가 상당히 괜찮은 부분들이 있어요. 트위치나 라이언이 그 예죠. 걔네들은 특능도 굉장히 괜찮고 알아서 지들이 메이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메이킹을 하면서 해치도 뚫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그냥 뒷포지션 잡아가지고 애들 쏴주고 그런 거 괜찮아. 얘는 최전방에 들어가는 애거나 솔큐를 했을 때 얘는 연막으로 도배하는 게 컨셉인 캐릭터잖아요. 근데 난 디엠알을 주는 게 난 이해가 안 돼. 차라리 샷건이었으면 어떻게든 비벼서 했겠다. 차라리 재밌게. 뭔가 주인을 잘못 찾아간 것 같아요. 얘는. 물론 솔큐 할 때는 힘들고 다인큐 할 때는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별로예요. 보조무기로 넘어가서 권총 빼고 무조건 고니 쓸 거잖아요. 고니가 좋아요. 좋은데 요 앞에 두 총이 구려가지고 드는 게 힘들어. 만약에 뭐 여기에도 슈퍼 쇼트를 들고 있다거나 거기에 또 플러스 막 에스엠지 십이라도 들고 있거나 그랬으면 어땠을까? 차라리. 그것도 의식해서 안 준 것 같아. 일부러 인파이트를 아예 제거해버리려고 총을 이딴 식으로 준 것 같아요. 그나마 연사총들은 완전 쌉 구리게 내고 디엠알 하나 주고 고니 하나 줬어. 거기 플러스 도구 보시면은 강력 접착 폭약이랑 클레이모어예요. 완전 최후방이에요. 이것들 둘도. 가젯이 하나도 없어요. 던지는 가젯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팀원이 떼처를 던지거나 트위처를 다 부셔주거나 칼리로 부시거나 아니면은 우리 팀이 다 투총을 던져가지고 비활성화 시키지 않으면은 센스를 혼자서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튼 여기까지 보면은 다 구려요. 근데 등등도 구린 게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충수나 씨포에 까져요. 요 바닥에 깔리는 게 난 이게 무적인 줄 알았는데 총으로 안 까져가지고 폭발물에 까져요. 우리 팀이 수류탄을 던져도 까져요. 상대 팀이 던져도 못 까져요. 상대 팀의 방탄캠으로 이엠피를 쏘면 까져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닿는 모든 표면에 반사가 일어나요. 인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닿기 전에 공중에서는 어떤 벽에 닿으면은 튕겨나가요. 한번 바닥에 닿는 순간은 얘는 무조건 아 그 방향으로 굴러가게끔 만들어놨어요. 쭉 전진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여줄 수 있는 그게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서 안 보여주네요. 이게 뭔 의미가 있다고 대원가 있다. 그쵸? 이딴 식으로 만들면은 어? 뉴비들이 잘도 배우고 배우겠습니다. 어? 어? 근데 레식 자체가 근접전이잖아요. 모든 거에 다 튕겨나가요. 드론 맞고 튕겨나가고 그냥 막 상단에 맞고 튕겨나가고 막 그냥 잔해물 맞고 튕겨나가고 다 튕겨나가. 내가 원하는 대로 절대 안 가. 세 번째로 개 같은 점. 연막탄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 이게 문이 하나 있어. 안 보이 지금 보여줄 만한 게 없네. 어떤 식으로 보여주면 좋을 거예요. 훈련장에 갑시다. 이것도 개 같아요. 사격장을 이렇게 숨겨놓은 거야. 못 만들었으니까 숨겨놨지. 잘 만들었으면 숨겨놨겠니? 그냥 반동 패턴 하나만 넣어놨으니까 숨겨놨겠지. 아무튼간에 자, 여러분들은 이게 진입로입니다. 우리끼리의 진입로예요. 네, 여기가 적팀이 나, 들어 나 적팀이 나오는 문이고 여기도 적팀이 나오는 문이에요. 연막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다 톡 던져요. 톡 던지기라도 하면은 여기가 가려져. 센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조건 직진이다 보니까 머리를 짱구로 굴려가지고 아 이게 대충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면 가려지겠지? 해가지고 딱 던지잖아요. 던지면은 통통통 하다가 이상한 맞고 톡톡 하고 다시 일로 와. 이게 못 쓰겠어. 그냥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못 쓰겠어요. 그리고 내가 진짜 겨우겨우 열심히 해가지고 해가지고 진짜 어떻게든 그냥 벽 막았어. 상대가 막 충수를 던져. 우리 팀 수류탄 던져. 까져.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니까? 이거 진짜 <laughs> 쓸모가 없어. 쓸모가. 뭐, 왜 이렇게 너프를 때리고 냈는지 모르겠어. 캐릭터를. 테스트에서 오피로 낸 다음에 노마드처럼 너프를 하고 나와. 근데 왜 이렇게 처음부터 걔 구대로 냈는지 모르겠어요. 얘 가젯 수가 막 한 여섯 개 돼. 그러면은 내가 인정하겠어. 그래, 여섯 개 정도 주면은 이 정도 약점은 있어야지. 근데 세 개야, 세 개. 도구에 가젯 하나도 없는데 섬광탄도 없는데 세 개야. 이게 뭐냐고.
자, 그러면은 가끔씩 막 나오는 얘기들이 있어요. 얘 그래도 어, 쓸 각이 나오는 맵이 특정 맵에서는 좋다. 특정 맵에서 얘가 좋잖아요. 얘가 좋을 거면은 다른 애들 다 좋아요. 얘가 좋으려면은 센스가 좋을 것 같은 넓은 맵에서 우리 팀이 공사를 싹 다 해놓고 상대팀에 워든이 안 나오고 마에스트로가 안 나오고 방타캠이 안 나오고 충수가 없고 시퍼가 없으며 사이트 안에 내가 푸시하는 쪽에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프리파이어 받고 죽을 위험 별로 없으며 그냥 모든 조건이 다 충족돼야지만 그나마 쓸 수 있을까? 라는 캐릭터가 돼. 자, 그러면 얘를 낸 목적을 봅시다. 유비소프트의 목적은 수류탄 메타가 너무 지겨우니까 엘엔지 메타가 지겨우니까 한번 연막 메타를 살려보려고 했겠죠? 연막탄 있는 캐릭터들. 얘, 서마이트, 트위치, 몽타뉴, 글라즈, 블리츠, 잉, 카피탕, 그리드락, 오사 뭐 이 정도 있을 거예요. 뭐 왜 더 있어도 다른 애들이랑 연계해서 쓰라고 낸 거잖아요. 그쵸? 다른 애들이랑 연계하면 그냥 다른 애들 쓰는 게 맞아요. 얘 혼자 연막을 담당할 정도로 이 특능 자체가 파워풀하지 않아. 얘를 쓸 바에 오사를 써가지고 방패를 깔아주고 오사가 연막을 던져가지고 오사가 피디더블유로 연사를 그냥 갈고 있는 게 나아. 그리드락이랑 비교해볼게요. 똑같은 일속이에요. 똑같은 일속에 얘는 총도 훨씬 좋고 얘는 쇼티라는 선택지도 있고 고리 똑같이 있고 연막탄 있고 특능 훨씬 좋아요. 얘는 지역 장악 완전 완벽하게 할 수 있어. 그건 왜 얘를 쓰냐 이거지. 굳이 공격팀에서 픽 하나를 써가지고 얘를 들 이유가 있나? 연막 메타를 하더라도 몽타뉴 들고 글라즈 들고 그리드락 들고 서마이트를 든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한 픽에 얘를 드는 것보다 차라리 핑크색 낫지 않을까? 차라리 조피아를 드는 게 낫지 않을까? 우리가 똥캐라고 불리는 칼리랑 블리츠 이런 거 보잖아요. 퓨즈랑. 그래도 얘네가 나오면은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는 환경들이 꽤 있긴 해요. 난 퓨즈는 그렇게 좋다고 생각 안 하는데 그래도 이제 퓨즈 뭐 버프 받았으니까. 블리츠는 로모 정리라는 확실한 컨셉이 있죠. 칼리는 떼처가 빗나가면이라는 전제가 깔리긴 하지만 이게 무시할 수 없는 전제니까. 물론 얘도 개 구려요. 얘도 개똥 쓰레기입니다. 칼리도. 그래도 각자 뭔가 이런 식으로 써라 했는데 얘는 그럼 연막을 쓰라라고 낸 건데 연막이 제일 구려요. 이러면 누가 얘를 쓰냐고. 근데 다른 모든 포지션도 다 구려. 근데 더 안 입고 온 거는 무슨 뭐 성추문 그거 일으킨 회사가 무슨 넌 뭐야? 피씨 쳐놓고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패치도 한 개 없어, 한 개. 추가로 글라즈 패치도 뭔 이게 뭔 패치냐? 연막 메타를 노려가지고 글라즈를 버프했는데 글라즈 버프 주면은 너무 세질 것 같으니까 그냥 베어링 하나 넣어준 거야? 삼석 해주고? 얘는 엔트리야 뭐야? 이럴 거면 그냥 수류탄 들거나 뭐 해가지고 그냥 애쉬처럼 쓰지 얘를 사람들이. 뭐냐고 이게. 뭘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방어팀 패치 없죠. 사실상 패치 두 개밖에 없지 않아요? 진짜 커버 칠 수 있는 거는 레식 모바일을 만드느라 개발진이 부족해가지고 그 남은 개발진들이 신캐를 만들려고 했는데 이런 컨셉으로 멋있게 내려고 그랬는데 그 안에 피씨 부서나 아무튼 뭐 그쪽에서 반발이 일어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피씨를 넣어야 돼가지고 해야 되는데 피씨가 잘 나가는 꼴을 보기 싫어가지고 우리가 신캐를 구르게 냈다. 이것 빼고는 커버가 안 돼요.
어떻게 한 시즌 만에 이 사람의 모든 기대를 저버리게 만드는 패치를 할 수가 있지? 업데이트를 신캐를 낼 수가 있지? 아무것도 못 챙겼어. 재미도 못 챙기고 그냥 기존 유저층에 뭐 깐지도 못 챙기고 캐릭터가 아무것도 못 챙겼어. 이거 피씨, 피씨 그쪽 애들도 별로 안 좋아한다며. 센스 뭐 이상한 혼종 나왔다고. 프로리그적으로도 잘 챙긴지도 모르겠고 캐릭터가 그냥 아무것도 못 챙겼어. 아무것도. 하, 모르겠습니다. 이런 패치가 맞나 싶어요. 하지만 유뚱의 모험은 계속됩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까지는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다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캐를 신경 쓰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laughs> 컨텐츠를 계속 생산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러분들은 제 채널 봐주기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